경제이정표 마일스톤H.
안녕하세요. 마일스톤 H입니다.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구일 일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사 분입니다. 썸네일을 보시고 상당히 충격을 받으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일단 그 내용이 전혀 허구가 아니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앰뷸런스 같은 경우는 현재 한국 사례가 아닌 미국의 사례입니다. 미국 앰뷸런스 처음 타본 한국인이 비용 영수증 받자 깜짝 놀란 이유. 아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요. 미국의 구급차 비용은 약 백이십만 원에서 백팔십만 원 정도이다. 상당히 비싼 금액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게 구급차를 부르는 비용만 이렇다는 거고요. 추가적인 비용이 드는데요. 여기 보시면 구급 이송에 필요한 노동력과 준비 과정, 훈련 장비 등을 포함한 금액을 청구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제 청구되는 비용은 해당 금액보다 훨씬 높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백이만 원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이런 비용은 앰뷸런스 기본 요금과 거리당 요금, 청소 비용, 구급차 내 사용되는 기타 장비 사용에 따른 책정 비용까지 다 포함이 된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삼백만 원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제가 백팔십만 원이라고 적은 건 호출을 해서 환자가 앰뷸런스를 타는 데까지만 드는 비용이고요. 실제로는 더 청구가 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해당 사례 같은 경우는 이동 거리가 단지 삼 점 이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았어요. 삼 점 이 킬로미터 정도면 차로 가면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십 분도 아마 채 안 걸리는 거리죠. 그 사이에 가는 비용이 대략적으로 삼백이만 원이란 말입니다. 또한 전기요금 사례 역시도 미국 사례이고요. 텍사스주 같은 경우는 천팔백만 원 전기 <laughs> 요금이 나왔다고 합니다. 제가 이 금액이 너무 커서 앰뷸런스 비용과 비슷하게 맞추다 보니까 이백만 원대를 측정한 건데요. 실제로 이 비용이 청구됐다는 것 자체도 놀랍지만 이렇게 청구할 수 있는 환경이 더 놀라운 것입니다. 물론 텍사스주가 이상한 거냐? 예외적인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아래 내용을 좀 자세히 보자면요. 미국의 각 주별 전력시장 개방 상황이라고 해서 각 주별로 전력시장을 민영화해서, 즉 자유시장으로 개방을 해서 얼마나 많은 주들에서 민영화를 진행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현황입니다. 파란색으로 표시된 것이 전력시장 자유화, 즉 민간 회사가 경영하고 있는 곳인데요. 저희가 알만한 많은 주들이 이천 년대 중반에서 말부터 전력시장 개방을 통해서 민영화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런 민영화를 통해서 가격이 많이 상승하게 되었고, 이번에 텍사스주 같은 경우는 예외적으로 기후변화 영향으로 상당한 더위가 발생해서 에어컨을 많이 틀다 보니까 예상 외에 큰 금액을 지출하게 된 것 같아요. 일반적인 텍사스의 전기요금은 칠십삼만 원, 약 육백육십 불 정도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한국 입장에서 보면 여전히 상당히 높은 금액이 아닐 수 없습니다. 평균적이라고 하니까요. 그런데 이번에는 더위 때문에 에어컨을 많이 틀면서 상당한 금액을 예상외로 지출하게 된 겁니다.
어, 기후변화 관련된 영상은 따로 말씀드렸듯이 이게 한 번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고 지속적으로 발생된 문제이기 때문에 향후에도 이런 전기요금 폭탄이 나오지 말라는 법은 없겠죠. 제가 오늘 앰뷸런스 요금과 전기요금을 가지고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저희 재정정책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상기 보셨던 사례들은 미국만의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일본 같은 경우도 대표적으로 철도를 민영화하면서 상당한 요금 인상이 있었고요. 우리나라도 몇 년 전에 인천공항을 민영화하려는 시도들을 했었죠. 이런 사례들은 특정 국가에만 국한된 사례는 아닙니다. 그리고 그 나라들 역시 민영화했을 때 생기는 부작용을 모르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이런 나라들은 대부분 이런 중요한 국가 산업을 민영화하게 되었을까요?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보실 자료는요, 국회예산정책처에서 만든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의 중기 재정전망 자료입니다. 국회예산정책처는 사십이 화 대한민국의 미래라는 자료에서 이미 한번 보셨던 국가기관이고요. 해당 국가기관에서 어떤 자료를 만들었는지 보시겠습니다. 우선 오늘 자료도 주요 내용을 제가 노란색으로 하이라이트를 쳐놨으니까요. 그 내용 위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발간사를 보시게 되면 최근 코로나십구 팬데믹 영향으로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국가 재정의 역할에 대한 기대 수준이 높아지고 있다. 그러나 저출산, 고령화, 투자 부진 등으로 잠재 성장률 하락이 예상되고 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사십이 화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영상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로 인해서 잠재 성장률이 하락이 예상이 되고 있다. 그래서 사십이 화에서 저희는 로봇, 이민자, 여성에 대한 얘기를 하였었습니다. 그리고 재정지출 확대 요구가 증가하면서 국가 재정의 건전성에 대한 관심이 이전보다 점점 커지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예산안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본예산과 비교할 때 총수입은 육십육조 이조 원 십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하고 총지출은 사십육 점 사조 원 팔 점 삼 퍼센트 증가하는 규모이다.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국가재정 운용계획에 따르면 국가채무의 경상 지디피 대비 비율은 이천이십일 년 사십칠 점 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오십팔 점 팔 퍼센트로 증가하게 된다. 즉, 해당 국가재정 운용계획에 따르면 국가채무가 사 년 동안에 약 십일 퍼센트 이상 증가할 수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국가 채무가 늘어난다는 말은 국가의 빚이 늘어난다는 소리죠. 국가의 빚이 늘어난다는 건 그 빚을 갚기 위한 재원이 더 마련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재원을 마련해야 될 비율이 대략 십일 퍼센트 정도가 더 늘어난다는 간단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얘기하고 있는 건요. 오이시디 회원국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건전한 재정을 유지함으로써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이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재정 규율에 대한 논의가 보다 활성화될 필요가 있다. 여기서 또 중요한 문구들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위기에 대응할 수 있는 이점을 유지한다.
어떤 위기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국가 재정 상태를 건전하게 유지해야만 위기에 대응할 수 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이점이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도대체 그 위기란 도대체 뭘까요? 신문기사를 하나 보자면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에 나온 기사이고, 무디스의 경고, 국가 채무 육십 퍼센트일 때는 신용등급 악화가 예상이 된다. 국가 채무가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신용등급이 악화되기 때문에 그 이상을 넘지 말라라는 말이겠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몇 가지 얘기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의 채무 지속적인 증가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건전성을 높여야 된다. 이유로는 급격한 고령화와 공기업 부채가 위험의 요소로 내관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이미 고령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 드렸고, 제가 걱정하고 있는 부분은 여기입니다. 공기업 부채. 저희가 채무가 그렇게 늘어났기 때문에 채무를 조정하거나 채무를 갚기 위해서는 저희가 돈을 더 벌거나, 즉 국가에서 돈을 더 받아서 그 채무를 갚아야 됩니다. 국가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세수를 더 많이 걷거나 또는 부실화된 공공기관을 정리해서 민영화시키는 방법, 즉 해당 공공기관을 외부에 판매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또는 마지막 방법으로는 채권을 더 많이 발행해서 돈을 지급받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국가 채무 비율이 증가하게 되면 신용등급이 악화돼서 채권을 발행할 때 돈을 더 받을 수도 없고 채권금리가 더 높아져서 오히려 돈을 수급하면서 생기는 이득보다 지출을 더 함으로써 생기는 마이너스 영향이 더 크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총 세 가지 옵션 중에서 크게 보면 세수를 더 증가시키든지 또는 공공기관을 민영화시키는 방법 두 가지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육십 퍼센트 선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아래 기사를 보시게 되면요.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이 육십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이라는 전망은 앞으로 한국의 신용평가에 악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될 것이다 라고 무디스 관계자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게 되면 기획재정부가 지난해 발표한 해당 보고서는 이천이십사 년에 지디피 대비 한국의 국가 채무 비율이 육십 퍼센트대로 증가할 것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아이엠에프에서 집계한 현황상으로 봤을 때는 이 비율이 이천이십삼 년에 육십 퍼센트를 처음 넘게 되고 이십육 년에는 칠십 퍼센트대에 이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기 내용을 보셨을 때 육십 퍼센트라는 수치가 중요한 마지노선인데요. 아이엠에프가 집계했을 때는 현재 기준으로 일 년 후에 이미 육십 퍼센트를 넘게 되고요. 이십육 년, 즉 지금부터 사 년 후에는 칠십 퍼센트를 넘게 됩니다. 정말 위험한 수준이라는 거죠. 다시 자료로 돌아와서요.
언제나처럼 해당 내용은 요약본을 먼저 보고요. 요약본 이후에 마지막에 있는 요약 및 결론으로 넘어가서 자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약부터 먼저 보시게 되면요. 요약에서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중기 재정 전망의 목적, 즉 해당 보고서가 왜 만들어졌느냐, 이 자료는 무엇을 위해서 만들어졌느냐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안이 그대로 시행이 될 경우에는 예상되는 재정 총량에 대한 전망이 아래와 같다. 그리고 그 전망이 총 네 가지의 시나리오로 전망을 하였는데, 아, 각각의 시나리오를 제가 다른 색깔로 칠했어요. 현상 유지 시나리오, 지출 통제 시나리오, 세입 확충 시나리오, 정책 조합 시나리오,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참고로 정책 조합 시나리오는 지출을 통제하고 세입을 확충하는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함께 하였을 때 나온 시나리오를 정책 조합 시나리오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 네 가지 시나리오를 기준 전망, 베이스라인이라고 하는 것과 비교해서 주요 정책 변화가 재정에 미치는 영향을 추정했다라는 것이 해당 연구 보고서입니다. 어, 그리고 이 연구 보고서를 작성할 때 기본으로 전제한 것이 있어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인구 변수, 두 번째는 거시경제 변수입니다. 첫 번째 인구 변수부터 보시게 되면요. 이천이십일 년 오천백팔십이만 명으로 예상했고 이천삼십 년에는 오천백구십삼만 명으로 예상을 했어요. 신기하지 않으세요? 구 년 정도가 지났는데 실제로는 인구가 십만 명 정도가 늘어나는 걸로 돼 있어요. 이 예상 수치가 맞는지 다소 의심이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또 자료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뉴스 기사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미 지난해 인구 정점, 정부 예상보다 팔 년 앞당겨져. 등록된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구일이고요. 상기와 같은 제목입니다. 즉 정부 예상과 달리 인구 정점이 좀 더 빨리 왔다라는 거죠. 아래 내용을 보게 되면요. 정부는 이천십구 년 장래 인구 특별 추계에서 이천이십팔 년 인구가 정점을 찍고 이천이십구 년부터 감소할 것이라고 예측했는데 정점 연도는 이천이십 년으로 팔 년 앞당겨졌다. 십구 년에 만들었던 자료에서는 이십팔 년을 정점이라고 예상했는데 실제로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미 정점을 찍어서 팔 년이 앞당겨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점 인구 역시 이천이십팔 년에 오천백구십사만 명으로 예상했는데 실제 이천이십 년에 오천백팔십삼만 명으로 십만 명이 더 줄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작년 이천이십 년 기준 오천백팔십삼만 명이 현재 이십일 년 오천백팔십이만 명과 되게 유사한 수치죠. 이미 이천십구 년에 예상한 수치가 팔 년을 앞당겨진 수치인데 이천이십일 년 현재에 이천삼십 년을 예상할 때 십만 명이 더 늘어난다는 수치가 과연 합당한 수치일까요? 어, 예상이기 때문에 수치는 언제나 틀릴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미 기본 전제로 한 수치 자체가 굉장히 왜곡이 될 수 있다. 나중에는 기본 전제로 제시했던 숫자가 더 급격하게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해당 연구 결과에 따른 영향이 생각보다 더 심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하단에 보시게 되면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천이십일 년에 팔백오십사만 명, 총 인구수 대비 십육 점 오 퍼센트인데 이천삼십 년에는 천이백구십팔만 명으로 총 인구 대비 이십오 퍼센트로 급증하게 됩니다. 구 퍼센트가 증가하게 되죠. 전체적인 인구 감소도 제가 봤을 때는 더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고령화 인구도 만만치 않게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거시경제 변수는 지디피 성장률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오 점 육 퍼센트이고요. 이천삼십 년에는 삼 점 삼 퍼센트로 전망을 했습니다. 경제 성장률이라는 건 언제든지 변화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 제가 전체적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영상들을 봤을 때는 생각보다 우리 경제 성장률에 영향을 미칠 요소들이 꽤 많다고 생각해요. 아직 어떤 이벤트도 터지지 않았지만 경제 지표들이 이미 하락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크게 강력하게 하락을 할지는 저희가 예상할 수 없는 어떤 이벤트에 따라서 굉장히 큰 조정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업률, 소비자 물가 상승률인데요. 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금리를 굉장히 크게 빨리 인상하는 걸 봤을 때는 물가 상승률이 생각보다 더 높게 나올 수도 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점 일 퍼센트로 봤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그것보다 낮은 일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전망했어요. 즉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저희가 지금 보는 인플레이션 현상이 가속이 돼서 예상치인 일 점 오 퍼센트를 상회한다면 이 자료에 나와 있는 영향보다 더 크고 심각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략적으로 가정사항들은 봤고요. 그러면 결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요약 및 결론입니다. 참고로 저는 이 자료들을 대부분 훑어는 봤는데요. 중간중간 설명드릴 내용보다는 제가 뉴스 기사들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기 해당 자료에서 일부 하이라이트 되었던 내용들을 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아서 중간 내용들은 따로 말씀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어, 요약 및 결론을 보자면 재정 전망은 일정한 전제하에 앞서 말씀드렸던 인구와 거시경제 지표들 관련된 전제입니다. 일정한 전제하에 개연성이 있는 재정적 결과를 추계하는 작업이다. 즉 예상하는 작업이단 말이죠. 다양한 시나리오를 구성하여 전망치를 제시하였고 앞서 말씀드렸던 네 가지 시나리오고요. 시나리오별 전망 결과를 국가 채무의 경상 지디피 대비 비율을 중심으로 보면, 즉 지디피 대비 채무 비율입니다. 첫 번째 옵션은요, 현상 유지 시나리오고요. 즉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고 현재와 같은 지출과 세입 규모를 유지한다고 했을 때 국가 채무 비율은 이천이십일 년 사십칠 점 삼 퍼센트에서 이천삼십 년 칠십팔 점 구 퍼센트로 증가하게 된다. 무디스와 아이엠에프에서 평가를 할 때 지디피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가면 이미 국가 신용등급이 하락한다고 했었죠. 이미 현상 유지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이천삼십 년에 칠십팔 점 구 퍼센트로 육십 퍼센트를 크게 상회하기 때문에 국가 신용등급은 굉장히 나빠 있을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 재량 지출을 동결하는 지출 통제 시나리오로 이천삼십 년의 국가 채무 비율이 칠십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첫 번째 옵션보다는 나쁘진 않지만 여전히 육십 퍼센트를 상회하고요. 세 번째는요, 조세 부담률을 단계적으로 인상하는 세입 확충 시나리오에서는 육십칠 점 일 퍼센트입니다. 즉, 조세 부담을 늘린다는 말이 여러분과 저로부터 세금을 더 걷어들인다는 말이겠죠. 그렇게 했음에도 비율이 육십칠 점 일 퍼센트로 육십 퍼센트 대비 칠 점 일 퍼센트가 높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책조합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앞쪽에 말씀드렸던 재량 지출과 조세 부담을 합산을 했을 때 나오는 시나리오로 육십 점 육 퍼센트를 전망했습니다. 육십 퍼센트를 정확하게 맞춘 건 아니겠지만 육십 퍼센트대네요. 무디스와 아이엠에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네 번째 시나리오만이 해당 관점에 부합하는 시나리오가 되겠네요. 이러한 결과는 오이시디 회원국의 평균 부채 비율인 팔십 점 구 퍼센트 대비 낮은 부채 비율을 유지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네 가지 시나리오 모두 팔십 퍼센트 이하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는 얘기네요. 다만 현상유지 시나리오, 시, 현상, 다만 현상유지 시나리오의 경우 관리재정 수지 적자 비율이 과거 경제위기 시에 경험했던 높은 재정적자 수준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현상유지를 할 경우에는 칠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간다고 했죠. 그럴 경우에 이 적자 비율이라는 게 경제위기, 저희가 두 번의 경제위기가 있었죠. 구십칠 년과 이천팔 년이네요. 이천팔 년에 있었던 경제위기에서 보여줬던 높은 재정 적자 수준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즉 현상유지 시나리오를 할 경우에는 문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지출 통제와 세입 확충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지속적인 적자와 국가 채무 상승 가능성이 있다. 즉 이게 무슨 말인가요? 지출 통제와 세입 확충 네 번째 시나리오죠. 육십 퍼센트 이하를 만들기 위한 시나리오 사 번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사 번대로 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얘기예요. 아래 내용 계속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 국가재정 운영계획에 따르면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예산안 편성 시 적용하려는 한국형 재정준칙의 한도를 준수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지출의 증가 또는 세입의 감소로 발생한다면 준수하기 어려울 것이다. 즉 이미 상기의 어떤 옵션들을 다 감안을 했을 때 작성한 국가재정 운영계획이라는 것이 있는데 예산안을 보게 되면 국가채무 비율을 오십팔 점 육 퍼센트로 준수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어 보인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지출의 증가 또는 세입의 감소로 인해서 이 내용이 준수하기 어려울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고 있어요.
정부 기관도 어떤 걸 예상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현상유지 시나리오를 기준으로 기준 전망치의 차이를 분석한 결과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 경상 지디피 대비 일 퍼센트 정도가 악화되고 국가 채무 비율은 오 점 칠 퍼센트가 상승을 한다. 물론 재량 지출 수준을 동결하거나 조세 부담률 인상을 통해 세입을 확충할 경우 재정 수지와 국가 재무는 기준 전망 대비 모두 개선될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재량 지출 수준을 동결, 조세 부담률을 인상하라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이미 육십 퍼센트 이하를 맞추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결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상기에 말씀드렸듯이 이런 식의 정책 결정 또는 국가가 부실화된 국가기관을 민영화할 수도 있는 거예요. 민영화할 수 있는 많은 기관들이 있겠지만 저는 다소 우려가 되는 두 가지 기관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전력이고요. 두 번째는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여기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히 저의 뇌피셜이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최근까지 물가상승률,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었지만 공공서비스 요금의 인상은 크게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인상이 될 것이라고 예상됐고요. 이런 공공서비스 요금이 점차적으로 올라가게 되면 결국에는 요금 부담을 국민들한테 할 수밖에 없겠죠. 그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정치는 경제입니다. 물가 상승률이 가속화되고 저희의 임금이 그렇게 빨리 올라가지 않는 상황에서 대부분의 물가가 올라간다면 공공서비스 요금도 점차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 하지만 정치적으로는 해당 요금이 올라가게 되면 국민들의 조세 부담이 더 커질 것이고 조세 부담에 대한 저항력이 커져서 정치적으로는 입지가 점점 줄어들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정치적으로 봤을 때는 해당 공공서비스 요금의 인상을 더디게 하거나 인상을 하지 않음으로써 해당 공공기관의 적자 규모가 점점 커지는 사태가 발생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간단한 방법으로 해당 공공기관의 부채 규모를 근거로 민영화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앞서 보셨던 미국의 사례와 일본의 사례들이 이런 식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모두 민영화가 된 것이에요. 미국과 일본 사람들이 바보라서 그런 주요한 공공서비스들을 전부 다 민영화시킨 것이 아닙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상 마일스톤 H였습니다. 감사합니다.